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련화 이야기해 볼 거예요. 요 한련화는요, 다이소에서 파는 한련화 씨앗을 파종해서 키운 거예요. 이월에 파종해서 두 알 파종해 갖고요. 키워서 너무 윗자라서 가지치기해서 요런 아이들은 삽목해 준 거예요. 그리고 다이소 씨앗이 혼합종이라 여러 가지가 섞일 수 있다 해서 색깔이 틀릴까 봐요. 혹시나 싶은 마음에 한 알 더 삼월에 파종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삼월에 파종해 준 아이는 요 아이예요. 지금 피실피실 올라오고 있죠. 저희 집이 빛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요. 화원에서 키우는 것처럼 짱짱하게 자라진 못해요. 그래서 가지도 많이 쳐주고 잎도 많이 따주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 한데 모아서 오늘은 분갈이 해줄 거예요. 다이소에서 사온 화분인데요. 이천 원이고 색깔도 괜찮고 그래서 다시 사러 갔더니요, 품절되고 없더라고요. 다이소에서는 있을 때 사와야 돼요.
화분이 낮아서요. 배수층을 만들지 않고 상토구만 채웠어요.
원래 원줄기에 있던 아이 먼저 분갈이 할게요. 한련화는 배수가 좋아야 되는 식물이라서요. 마사토 좀 섞어주고 그리고, 그리고 흙을 섞어서 키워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화분에 있던 거 얘도 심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재활용해서 쓸게요.
한련화 줄기가 고구마대 줄기 같아요. 느낌이 고구마대 줄기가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톡 하면 부러질 것 같잖아요. 그래서 쏟기가 약간 조심스러워요. 줄기가 가는 것 치고는요, 뿌리 발달이 좀 잘 된 편이에요. 음, 한련화가 성장률이 좀 빠른 편이라 그런가 봐요.
요거는 요 삼월 말경에 씨앗으로 파종한 요게 씨앗이에요.
한련화는 떡잎의 느낌이 없고요. 바로 본잎이 나와요.
다른 것들은 이게 껍질이 벗겨지면서 떡잎이 돼서 올라오는데요. 한련화 가만 보면 떡잎 느낌이 없고요. 이렇게 여기서 영양물 줘서 이렇게 키워지는 것 같아요.
한때 뭉쳐있던 아이들 조심스럽게 분리해 줄 거예요. 너무 한 곳에 몰려 있어서요. 성장이 약간 삐뚤삐뚤하게 자랐어요.
약간 삽목이가 줄기가 통통한 아이들이 삽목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요 마디에서 지금 다른 마디가 올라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 화분은 원줄기 두 개, 씨앗 발아한 거 한 개, 그리고 나머지들은 다 삽목이거든요. 따로 삽목 화분을 만들지 않고 모체 옆에 꽂아두는데요. 그래도 삽목이 잘 됐어요. 식물 중에는 모체 옆에서 삽목을 하면 그 호르몬인가 뭔가 나와서 더 뿌리 번식을 잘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모체 옆에 삽목이를 꽂아두면 호르몬인가 뭔가를 내보내서 성장을 돕게 했다는 것을 어디서 보긴 했는데 정확하게 몰라서 저의 무식함을 털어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삽목이들만 모아놓은 애기통인데 한번 볼게요. 삽목 똥손인 제가 해도 삽목이 잘 되는 아이가 이 한련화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어, 뿌리가 너무 약하게 되겠죠.
삽목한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보시면 조금 굵은 아이들이 조금 더 발달하는 것 같아요.
윗자른 거 보기 싫다고 다 가지치기를 해서 삽목을 했더니 개체수가 많아졌는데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아직 어설프네요. 흙을 섞어주라고 해서 흙이 없어서요. 이 아이 재활용해서 쓸 거예요. 꼽아놓은 지 일주일 된 한련화인데요. 뿌리가 얼마나 발달했는지 한번 볼게요. 뿌리가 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무모하게 뽑으시면 안 되세요. 다시 꽂아줄게요. 나중에요.
어느 계절에 삽목했나 따라서 좀 틀리겠지만요. 한 달 정도 되면 뿌리가 잘 발달돼 있을 거예요. 한련화는 물꽂이로도 번식이 참 잘 돼요. 제가 작년에 한련화를 심었을 때 삽목 대신 물꽂이를 했었는데요. 뿌리 발달이 엄청 잘 되고요. 뿌리도 잘 나오는 편이에요. 삽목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한번 물꽂이로 번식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삽목이 워낙 쉬워서요. 물꽂이보다는 삽목으로 그냥 하시는 게 편하실 수 있어요. 물꽂이를 했다가 상토 흙에 옮겨 심으면 몸살을 앓아서 적응을 못하고 죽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한련화 같은 경우는 삽목을 바로 하셔도 괜찮은 식물이지 않을까 싶어요. 다이소 씨앗을 사다가 키워보면요, 발아율이 좋은 편이에요. 포장지에 제조일자, 포장일자 확인하시고 생산된 지 얼마 안 된 거 심으시면 발아율이 좋은 편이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만족했던 것들은 한련화하고 페투니아, 얘네들은 성장성이 좋아서 저희같이 그늘진 집에서도 웃자라긴 하지만 그래도 잘 크는 편이고요.
이렇게 끝이 잘린 것이 삽목이들이에요.
다이소씨앗 중에서 다른 씨앗들은요, 좀 햇빛의 요구도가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저희처럼 저층이면서 빛이 좀 덜 들어오는 집들은요, 성장을 하긴 하지만 윗자는 정도가 너무 심해서 꽃의 그 이쁨을, 아름다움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나마 만족했던 것이 한련화하고 페투니아여서 페투니아는 그늘져도 꽃이 이쁘게 피는 그런 식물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중간에 뿌리가 있으니까 한 번 더 잘라줄게요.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너무 좁은데 몰아놔서 그런가 힘이 없네요.
제가 욕심이 좀 지나쳤나 봐요. 두 뿌리 갖고 너무 많은 가지치기를 해서 삽목을 만들어 놔서요. 화분이 부족해요. 한련화가 저한테 욕 좀 했겠는데요? 언제까지 못 살게 굴 거냐고 욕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씨앗바라에서 한 번도 가지치기 하지 않은 뿌리인데요. 얘는 가지치기 하지 않고 한번 키워봐야겠어요. 다 끝났어요.
성장이 빨라서요. 금방 자리 잡을 거예요.
뿌리가 나오지 않는 삽목도 같이 꽂아주었어요. 다시 보니까 너무 많은 삽목을 했어요. 가지치기는 꼭 해야 하지만 식물에게 많은 양의 가지치기를 하는 것은 성장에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좀 무리하게 한 것 같아요. 가지치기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요, 식물의 수세가 약해진다고 하잖아요. 체력이 약해져요. 그래서 힘을 빼면서 죽을 수가 있어요. 잎도 작아지고 크기도 잘 안 크고 그런데 제가 좀 어리석었어요. 이 모습은 오월 말 모습이에요. 꽃핀 모습하고 같이 영상 만들어서 올리려고 여태까지 영상 안 올린 건데요. 꽃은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건조해서 융해가 많이 생겨갖고 잎을 따, 따줬더니 꽃이 피지 못하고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꽃이 피면 다시 한번 영상 찍어 올릴게요. 건조한 계절 조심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새로운 도전에 구독, 좋아요로 용기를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